네, 종로 홈쇼핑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저는 쇼호스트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된 연고티비 고니 정현지입니다. 제 인생 중에서 가장 치열했던 순간들을 돌이켜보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고3 시절이 제일 떠오르는데요. 지치고 힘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파격적인 꿀팁 상품으로 수험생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단 10분간의 한정 방송이니까 놓치지 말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우리 방송을 풍성하게 만들어주실 강남 종로학원 원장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처음이라서 긴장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럼 분위기도 풀 겸 각자 자기소개와 포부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종로학원 이민석 원장입니다. 이 꿀팁을 공짜로 이렇게 막 풀어도 될지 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걱정도 되고 좀 그러네요.
네. 네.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할 텐데요. 다들 준비되셨죠? 여러분들의 시험 시간을 조금 더 줄여줄 수 있는 영어 알짜배기 1분 꿀팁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영역의 단기 속성 공부 비법을 담은 세트 B 꿀팁을 이제 이민석 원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건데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제 EBS 교재인데요. 여기서 70%가 연계된다고 하는데 간접 연계니 뭐니 이런 거 빼고 정말 의미 있는 직접 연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빈칸 추론 네 문제 중에서 두 문제가 직접 연계되는데 31번, 32번.
네. 그렇죠.
이걸 만약에 한 문제당 1, 2초 안에 풀 수 있다면 시간도 많이 벌게 되고 심리적인 안정감도 얻게 돼서 여러 가지로 좋을 텐데 지금 마지막에 제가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그렇죠.
뒤에 보시면 이렇게 해설지가 있는데 모든 EBS 교재.
네.
자, 그 교재의 해설지, 그 지문 해석, 모든 지문의 그 해석 바로 위에 보시면은 소재라는 게 이렇게 한 줄로 돼 있습니다. 한 줄로. 여기에 이제 소재 해가지고 통제의 한계 이렇게 돼 있습니다. 통제의 한계, 통제의 한계점을 인정해라. 이런 이제 반복되는 그런 내용인데 요거 잠깐 봐주세요. 요거를 보시면 요게 이제 32번 문제의 그 32번 이게 답이 보시면은 3번입니다. 3번인데 보시면은 recognize 인정해라라는 거예요. 컨트롤이 임파서블 하다는 거 인정해라 그거죠. 아까 뭐라 그랬어요? 여기 소재에 뭐라고 돼 있었어요? 통제의 한계 이렇게 돼 있었죠.
네.
그러니까 요것만 그 통제의 한계라는 그 그냥 딱 하나만 기억해도 자, 이거 통제의 한계네. 그럼 뭐 답이 뭐야? 컨트롤이 임파서블 하다는 걸 인정해라 이거네. 그래서 그냥 빈칸 추론 답이 사실 이거를 읽다가 뭐 한 줄 정도만 읽다가 바로 답으로 갈 수 있거든요.
뭐 이게 좀 야매긴 한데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 정리를 한다면 봐보세요.
네.
이거 갖다가 다 읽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특히 영어로 읽는다면. 근데 한글로 통제의 한계 두 단어 요거만 읽으면은 이만큼을 먹고 들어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서 통제의 한계, 그 다음 뭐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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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거든요. 이런 속도로.
네.
이건 좀 너무 빠른가? 아무튼 좌우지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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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순식간에 한 권의 정리가 끝나고, 이렇게 세 권 정리할 때 하루가 뭐예요?
네.
한 두세 시간밖에 안 걸릴 겁니다. 좀 천천히 한다 해도. 그래서 그렇게 최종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아무래도 소재에 익숙해져라 이런 꿀팁 어디 가서 진짜 모를 것 같은데 정말 설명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트 B도 100개밖에 안 남았다고 하네요. 네, 그럼 빨리 서두르시길 바라고요. 네, 그렇다면 다음 허니 꿀팁은 뭐죠?
네. 자, 이걸 또 이제 보여드리게 됐는데, 이게 소재는 통제의 한계인데, 이렇게 어떤 상황이 통제하기 힘들 때 그 한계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보시면 accept, 인정해라. Beyond 뭐예요? Their control, 컨트롤할 수 없음을 인정해라. 또 반복됩니다.
네.
Similarly, 마찬가지로니까 정말 마찬가지 얘기 나오겠죠.
그렇죠.
자, 한 번 더 나옵니다. 똑같이 또 accept 그랬어요. 요 accept 그대로 써줘, 단어를.
음,
자, 그러면 한 번 더 반복될 수 있을까요? 그 반복되는 게 마지막 줄이었습니다. 이걸 내가 정말 여기가 빈칸 나온다 그랬습니다.
음,
왜? 다음 한번 보세요. 자, accept 그대로 accept 한 번 더 나오는, 그러니까 세 번째 나오는 단어는 또 accept 하면 식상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recognize. 자, 받아들여라, 받아들여라, 인정해라.
<laughs> 네.
같은 말이죠. 그래서 accept를 보고 recognize를 맞추면 된다. 그 다음에 하나 더. Beyond their control. 이게 어떻게 바뀌어 있나 보세요. 이것도 변화법으로 어떻게 바뀌어 있다? 아이고, 자, control is impossible.
네.
컨트롤이 불가능하다. 좀 전에 뭐라고요? Beyond their control. 컨트롤 불가능하다. 같은 말이죠. Beyond가 impossible로 바뀐 것 뿐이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ccept, accept, recognize. 이렇게 세 번 똑같은 단어가 나왔는데 accept는 이건 완전 똑같은 단어니까 나올 수가 없고 recognize는 나올 수 있다. 주제, 제목, 요지. 예, 문제만큼만 이런 식으로 같은 단어가 반복되는 거 있나? 근데 반복되는 중에서도 단어가 바뀌는 거 있나? 이거 나오겠네라고 공부하시면 연계 공부도 끝나고, 그리고 비연계도 이렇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비연계 공부도 끝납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영어 영역에서 제일 어려웠던 문제가 바로 빈칸 채우기 문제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제가 고3 시절에 알았더라면 조금 더 수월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정말 아쉽습니다. 네, 지금 수험생 여러분들이 너무 부럽고요. 네, 여러분 지금 방송 10분 만에 세트 A와 세트 B가 모두 완판되었다고 합니다. 와, 네.
오늘 정말 기쁘고요. 아마 저희 방송 역사상 가장 최단 기록으로 품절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러분, 유명한 윈스턴 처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지옥길을 걷고 있다면 계속 전진하라. If you're going through hell, keep going. 여러분, 계속 전진하십시오. 파이팅!
화이팅! 네, 너무 감사드리고 방송 종료 이후에도 상담은 언제나 대기 중이니까 종로 학원에 대한 문의는 화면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수고하셨고요. 수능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파이팅!